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세현입니다. 어, 먼저 동료 전문가 우리 선후배 여러분들에게 먼저 이 자리를 빌어서 혹시라도 저의 이번 주 이 컨텐츠가 좀 불편하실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처럼 이렇게 경마 고객이 다 입장이 안 되고 할 때, 이럴 때 이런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이럴 때 이렇게 어, 또 무료 예상도 해보는 거지, 이 동료 전문가 여러분들이 좀 삐딱한 시선으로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발 좀 어, 한 번만 좀 양해를 어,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이번 주는 어, 지난주에 그 문자 신청해 주신 분들은 그대로 문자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대로 자동으로 등록이 되니까요. 어, 뭐 다시 또 문자 신청 안 하셔도 됩니다. 자동으로 이용이 되는 거예요. 그분들도 이번 주 이벤트에 바로 그냥 어, 진행이 되는, 포함이 되는 거고요. 이미 지금 한 오백 분 정도가 문자 신청을 해놓으신 상황이기 때문에 원활한 서비스 진행을 위해서 금요일까지만 문자 이벤트를 받겠습니다. 금요일까지만 이 번호로 어, 뭐 홍길동 문자 신청 딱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돼요. 성함을 꼭 남겨주셔야 됩니다. 또 뭐 베팅을 많이 하면 뭐 마사회법에 위반된다, 뭐 십만 원밖에 못 사는 거 아니냐 하시, 하실까봐 제가 열 명을 데려갈 거예요. 음, 이번 주는 제가 대구 지점에 가서 예상을 합니다. 공개 베팅을 할 겁니다. 어, 시드머니는 제 일행들이 같이 갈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십만 원씩 사면 되겠죠. 어, 좀 마권을 많이 살 예정이에요. 많이 살 예정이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공개 베팅을 할 거예요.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제가 어느 경주에 어떻게 베팅을 했는지, 그리고 어, 토요일, 일요일 경마 예상평을 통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네, 어느 경주에 공개 베팅을 하겠다. 제이의 태풍축제, 제이의 하이포인트, 예, 그런 경주마들을 가지고 베팅을 할 생각이고요. 제가 어떻게 마권을 살 건지, 어떻게 구매를 했는지를 실시간으로 방송을 다 촬영을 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담당 피디가 이제 편집을 해줄 거고, 수익금이 발생을 하면 이번 주 문자 신청을 하시는, 그 무료 문자지만 무료 문자 신청을 해주신 분들 중에서 어, 목표 금액은 천만 원입니다. 제가 경마로 천만 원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 주. 이것도 추첨을 누가 해야 되느냐, 되느냐가 관건이에요. 그래서 신청해 주신 분들 전화번호 다 적을 거예요. 그래서 뽑기함에 넣고, 만약에 천만 원을 제가 이겼을 시에는 그 이긴 금액을 전부 고스란히 투명하게 그걸 라이브 방송으로 제가 어, 화요일날 진행을 할 겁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 만약 이겼을 시에 그 화요일에 추첨을 해서 총 이십 분에게 오십만 원씩을 제가 개별 지급을 해드릴 겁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만약에 졌다 이거예요. 삼백만 원이 손해가 났어요. 그쵸? 그러면은 그럼 끝, 끝이냐? 그건 아니죠. 자, 만약에 제가 그렇게 해서 경마에서 틀렸다 이거예요. 틀리면은 그 총 베팅한 금액을, 금액만큼 만약에 삼백만 원 졌습니다. 제가 이번 주 경마에서. 그러면은 베팅해서 진 금액, 정확하게 그 금액을 제가 기부를 할 겁니다. 예, 보육원이든 어, 어디든 가서 제가 이제 기부를 할 겁니다. 그건 당연하게 투명하게 이제 공개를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예, 본인이 운영하시는 뭐 치킨집이라든가 피자집, 왜냐면 제가 좀 어린이집에 어, 기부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 이런 가게를 좀 운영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꼭 댓글에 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그분이 계신 곳에서 제가 그 금액만큼 어, 음식을 구매를 해서 그 음식으로 우리 어린이집에 저 기부를 하는 그런 좀 활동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서로 윈윈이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날 또 이제 장사 많이 하셔서 좋은 거고, 또 우리 어린이집에 계신, 우리 어린이집에 있는 우리 친구들은, 우리 어린 친구들은 또 그 구독자님이 만들어주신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또 행복해하면서 또 간식을 먹는 거니까, 어, 자영업 하시는 분들, 뭐 치킨이라든가 뭐 도넛 가게라든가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 좀 식당을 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꼭 이 아래 댓글창에, 아, 꼭 이 영상 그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분이 계신 곳에서 그 음식을 구매를 해서 어린이집에, 아, 좀 갖다 주는 그런 좀 연결고리 역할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기부를 했으면 좋겠다, 방문해주면 안 되겠느냐, 또 유기견 보호센터도 좋고요. 뭐 그런 데 추천을 해주시면, 어, 그런 곳에 가서 제가 투명하게, 어, 다음 주는 그 기부활동을 할 예정이니까, 자, 부담 없이 꼭 여러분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번 주를 끝으로 해서 저도 다음 주부터는 정상적인 경마 예상을 시행을 할 겁니다. 왜냐면 우리 골수팬 여러분들은 좀 불만이 있으시더라고요. 세현 씨의 무료 문자를 원하는 게 아니다. 정말 세현 씨가 열심히 준비를 해서 결과는 우리가 알아서 판단을 할 테니까 세현 씨는 우리를 대신해서 열심히 분석을 해주고 우리한테 그 마법만 전달해달라 이거예요. 결코 무료 문자가 좋은 게 아니다. 정말 진실된 애상으로, 예전에 그 오세현 씨다운 애상으로 날카로운 복병마 그런 거를 찾아내는 데 집중해야지, 어, 뭐 무료 문자로 그렇게 하지 마라. 또 그런 팬분들도 의외로 많이 계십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의 마음도, 어, 깊게 생각을 해서 이번 주를 끝으로 해서 이제 무료 문자는 안 하겠습니다. 동료 전문가 여러분들도, 어, 한 번만 좀 양해를, 어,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지난주 문자 신청해주신 분들은 이번 주 그대로 자동으로 등록이 되니까요. 어, 뭐 다시 또 문자 신청 안 하셔도 됩니다. 자동으로 이월이 되는 거예요. 그분들도 이번 주 이벤트에, 어, 진행이 되는, 포함이 되는 거고요. 이번 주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원활한 서비스 진행을 위해서 가급적이면 금요일까지만 제가 문자 신청을 받을 겁니다. 토요일부터는 콜센터 전화기를 꺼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홍길동 문자 신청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번 주 내내 문자가 가실 거고, 제가 공개 베팅도 몇 경주 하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다 이제 추첨을 해서 제가 이번 주 베팅으로 천만 원 이기면 이번 주 문자 신청을 해주신 분들 중에 총 이십 분을 추첨을 해서 실시간 방송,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다음 주 화요일 저녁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 뽑기로 여러분들에게 오십만 원씩 이십 분에게 제가 전달해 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공개 베팅에서 실패를 했다, 실패를 했으면 그 실패한 금액 그대로 그 금액만큼을 제가 기부를 하겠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이번 주에 삼백만 원을 공개 베팅했는데 졌어요. 그럼 저는 총 육백만 원을 지출해야 되는 거죠. 삼백만 원을 베팅해서 진 거고, 나라에 세금 낸 거고, 어, 그 삼백만 원 졌으니까 그 금액 가지고서는 이제 또 고스란히 다른 곳에 이제 기부를 하는 그런 좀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 주 좋은 예상으로 보답을 하겠고요. 어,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도 공개 베팅 주간이고 마지막 무료 문자 기간이기 때문에, 자, 이번 주는 금요일부터 어, 이제 부산경마 시작하니까 금요일까지 문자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 어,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개인적인 사정상 참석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가급적이면 공개 베팅은 좀 일요일 경주로 제가 준비를 해놓겠다. 예, 아무튼 저 편성을 보고 어, 저도 내일 다시 한번 더 공부를 하고 최종적으로 어느 경주에 베팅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가급적이면 제가 일요일 일요 경마 쪽에 공개 베팅을 좀 집중적으로 한번 준비해 놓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그랬고요. 어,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정말 애상가로서는 자신이 있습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이번 주 좋은 이벤트를 오랜만에 기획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이번 주 제가 준비한 이벤트 잘 한번 마무리 짓고 오겠습니다. 이번 주는 대구 지점에서 어, 멋진 예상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부 이벤트, 그리고 경마팬분들에게 꼭 천만 원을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좀 결과가 나와주기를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이번 주 열심히 경마 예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마 공부 열심히 이번 주 하겠습니다. 오세현 믿고 여러분들은 생업에 열심히 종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